세탁하기 힘들었던 운동화를 이 미니 세탁기와 작은 세제 하나만으로 간편하게 세척이 가능합니다. 먼저 운동화를 미니 세탁기 안에 넣어주신 후 2리터 정도의 물을 부어줍니다. 그 다음 세제를 뜯어 팩을 모두 넣어줍니다. 그리고 윗부분의 지퍼를 이용하여 완벽히 밀폐를 해줍니다. 모두 밀폐가 되었을 때 이렇게 10번 정도 간단하게 흔들어줍니다. 네, 지금부터 30분에서 40분 정도 기다려보겠습니다.
담가두었던 운동화를 빼서 헹궈보겠습니다. 맑은 물에 마지막으로 한번 헹궈주시면 운동화가 깨끗해집니다. 그리고 운동화의 때가 얼마나 빠졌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확연하게 물이 더러워졌습니다.
그리닛은 화학적 계면활성제 없이 EM과 천연 추출물만으로 우수한 세척력을 지니며 동시에 여러 용도에 사용이 가능하여 간편하고 경제적인 세제입니다.
건강한 삶과 환경을 위한 녹색의 길로 간다는 목표를 가지고 자연과 공존할 수 있는 친환경 세제를 지속적으로 개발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